직주 근접이 가능한 아파트로서 마곡역 이십팔 분, 여의도역 육 분, 한강 인근의 초역세권의 서울 신축 아파트, 추첨제가 가능한 백 퍼센트 물량까지도 있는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laughs>
서울의 초역세권의 아파트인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 아파트 분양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서울특별시 마포구 공덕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천백일 세대 중에 일반 분양 사백육십삼 세대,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삼 층에서 이십이 층 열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택형 같은 경우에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백십사 제곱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와 오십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을 하고요. 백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 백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입주 시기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칠 년 삼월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시간적인 여유가 많은 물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아파트 분양 소개에 앞서서 인기 아파트 순위 실시간으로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아파트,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호객 노노를 살펴보니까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가 삼천사백팔십팔 명이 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물량이 전국에서 가장, 어, 지금 현재 인기가 있는 아파트 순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몇 가지 물량을 좀 더 살펴보게 된다면 이 위는 산성역 해리스톤 초역세권의 성남에 위치한 아파트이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이천사백구십삼 명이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도 청약을 앞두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 보신 후에 제 유튜브 채널에서 이 영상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임성배티비 지금 보시고 있는 유튜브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러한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과천 디에트르 퍼스티지, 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된 과천의 지정타에 있는 물량이고요. 이천삼백팔십삼 명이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제 무순위 청약이 있었던 이편한 세상 금빛 크라메종, 또 무순위 청약이 진행되고 있는 오산 세교이 한신 더유 아파트, 래미안 원 펜타스 같이 서울의 핵심 지역의 청약을 앞두고 있는 물량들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아파트 순위에 십 위 안에 올랐습니다. 입지 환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 같은 경우에는 오 호선 애오개역의 초역세권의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쪽 지역이 이제 대장 아파트라고 볼 수 있는 것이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마레포 아파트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마레포 같은 경우에는 이 호선 아현역과 오 호선 애오개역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의 위치를 하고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 같은 경우에는 오 호선 애오개역의 초역세권의 아파트입니다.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언덕이 좀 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주거 지역이고요. 광화문이라든가 여의도 이런 업무지구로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 주거지역으로 상당히 좋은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입니다.
주요 업무지구를 이제 빠르게 잇는 노선이기 때문에 살펴보면은 마곡역 이십팔 분, 여의도역 육 분, 그리고 디엠씨 십오 분, 종로 삼 가가 이제 구 분이 걸리게 됩니다. 굉장히 이제 직주 근접이 좋은 곳으로 볼 수가 있고, 주변의 학교라든가 그리고 인프라 시설들도 잘 갖춰진 곳입니다. 또한 이제 아래쪽으로는 한강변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한강의 자연 친화적인 인프라들도 활용할 수 있는 곳으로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가격을 한번 살펴본다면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의 위치인데요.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삼월에 예정되어 있어서 이제 입주가 많지 않은 시점에 입주를 하는 것이 장점으로 보여지고, 팔십사 에이타입 같은 경우에 십육억 구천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바로 인근에 있는 공덕자이 초역세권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 십 년 차가 된 아파트인데요. 삼십삼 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십육억 구천육백만 원. 또 마포의 대장 아파트인 마레프 같은 경우에 입주가 이제 십일 년 차가 됐는데 삼십사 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십칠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또 인근에 있는 마포자이 더 센트리지 같은 경우에도 칠 년 차가 된 아파트가 삼십사 평형 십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어서 이제 이번에 분양을 하는 아파트하고 거의 비슷한 가격대에 분양가가 책정이 되고 실거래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이제 구축의 아파트 하나를 보게 된다면 이제 공덕역의 초역세권의 아파트인 공덕 삼성 일 차 아파트는 이십육 년 차가 된 아파트로서 삼십사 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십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네요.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봤을 때 이 분양 가격이 다소 높지도 않고 싸지도 않는 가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현저하게 싸게 분양을 한 이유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높은 분양가가 책정이 된 것 같고, 이제 구축의 아파트들, 이제 기존에 있던 아파트들이 삼 년 후에 이 마포자이 힐스테이트가 입주를 하게 된다면 공덕자이는 십삼 년차 아파트가 되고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십사 년차 아파트, 그리고 마포자이 더 센트리지 같은 경우에도 십 년차가 넘는 아파트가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의 신축 아파트의 가치가 조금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감도를 살펴보시면은 이제 오밀조밀하게 모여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동간거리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단지 배치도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쪽이 남쪽인데요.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앞서 살펴본 것처럼 동간거리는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중앙에 광장이 있기 때문에 쾌적해 보이고요. 또 공원을 기부채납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공원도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의 초역세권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치가 높을 것으로 보여지고, 이러한 서울의 초역세권 아파트뿐만 아니라 계약금 오 퍼센트로 계약을 할 수 있는 물량들, 그리고 지금 현재 가치가 있는 물량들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서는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스터디 클럽을 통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저와 일 대일로 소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의 고정 댓글을 통해서, 어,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오구 에이타입 같은 경우에 백이십사 세대 쓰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이 모두 일, 이, 삼 세 개에 욕실이 두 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별도의 창고 공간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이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팬트리 공간을 넣기가 쉽지 않은데 여기는 팬트리 공간이 주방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좀 효율적일 것 같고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판상형의 구조로 일반적인 구조로 생각이 듭니다. 팔십사 비타입 같은 경우에 스물네 세대 투베이이고요. 안방과 방 두 개 해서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이 있는 것이 장점적인, 어, 구조로 보여지고, 거실 같은 경우에 전면창과 측면창, 양창이 나 있기 때문에 환기성이 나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열다섯 세대이고요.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침실 일, 이, 삼, 방 세 개, 알파룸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와 주방 팬트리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 활용성 있게 구성이 잘 되어 있다고 보여지고요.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디귿자 대형 드레스룸에 창문도 나 있기 때문에, 어, 맞통풍이 잘 될 것으로 보여져요. 다만 아쉬운 부분은 다용도실이 조금 깎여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또 장점적인 부분은 올-, 오픈 발코니가 침실 삼 쪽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 오픈 발코니 같은 경우에는, 어, 세대별로 상이할 수 있으니까 동호수 배치도를 통해서 자세히 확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오픈 발코니까지 있다면 상당히 우수한 평면으로 생각이 듭니다. 팔십사 비타입 같은 경우에 열여덟 세대이고요. 쓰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일과 침실 이, 삼 해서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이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 대형 드레스룸, 창문까지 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파우더룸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공간도 있습니다. 또 주방 옆에 또 팬트리 공간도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이 좋다고 보여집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여기도 오픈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에 삼십칠 세대 쓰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침실 일, 이, 삼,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이 있는데 너무 작습니다. 또 창문도 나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아쉽고요. 파우더룸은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있고요. 팬트리 공간도 있는데 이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이 너무 작아 보입니다. 어, 좀 팔십사 타입 치고는 조금 아쉬운 그런 평면으로 보여지고, 이제 오픈 발코니가 침실 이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장점적인 구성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팔십사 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백삼십일 세대, 세대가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투베이로 구성되어 있고 침실 일, 이, 삼, 방 세 개, 욕실이 이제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 디귿자 드레스룸이 있고요. 파우더룸 구성이 되어 있지만은 드레스룸이 좀 작아 보이고요. 또 거실 같은 경우에는 전면창과 측면창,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침실 삼 같은 경우에 이제 붙박이 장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침실 이에 오픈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장점으로 생각이 듭니다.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주방에 팬트리 공간도 있어서 팔십사 디 타입 같은 경우에도, 어, 많은 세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분양 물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팔십사 이 타입 열 세대인데요. 오타가 있습니다. 팔십사 이 타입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안방 일, 이, 삼, 방 세 개, 욕실이 이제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에 자그마한 창고가 있고요. 침실 삼에 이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또한 오픈 발코니가 삼에 있기 때문에 넉넉한 구성으로 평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거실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는 양창이 아닌 부분이 좀 단점적인 부분으로 생각이 듭니다. 다만 침실 일이 상당히 넓어 보이고요. 그리고 드레스룸도 대형 드레스룸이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창문까지도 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도 이제 주방 팬트리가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넉넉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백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세 개의 세대이고요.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방이 모두 일, 이, 삼, 사, 네 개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두 개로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 디귿자 드레스룸에 창문 잘 나 있고요. 또 맞통풍이 가능한 판상형의 구조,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와 주방 팬트리까지도 어, 있습니다. 또 주방 공간이 상당히 넓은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백십사 타입 치고 상당히 잘 꾸며진 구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오픈 발코니도 어, 침실 삼에 있기 때문에 효율적인 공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백십사 비타입 같은 경우에 한 개의 세대이고요. 이제 안방 일, 이, 삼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어, 판상형의 구조입니다. 또 오픈 발코니가 침실 삼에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할 수 있고요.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에 창고 공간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욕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두 개의 욕실이 가능하고요. 또 분리세대로 하나가 더 만들어질 수 있는데 이 분리세대 같은 경우에는 다른 현관이 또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과 주방으로 사용을 하면서 욕실까지 하나가 추가로 있기 때문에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희소성이 있고 한 개의 세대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가질 만한 평면도라고 생각이 드네요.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보게 된다면 세대주와 세대원 모두 청약이 가능합니다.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순위 내에서 경쟁이 있을 때는 서울특별시 거주자가 우선해서 당첨자가 됩니다. 또 가입기간 같은 경우에 청약통장 십이 개월, 예치금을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따라 가지고 전용면적 팔 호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서울 삼백만 원, 인천 이백오십만 원, 경기도 이백만 원을 납입해 놓으면 되고요. 주택이 있어도 이제 일 순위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재당첨 제한이 없고요. 전매 제한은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일 년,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 팔 호 제곱미터 이하의 물량들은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이제 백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주택 유형 같은 경우에는 민영주택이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전매 제한 일 년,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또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다소 분양가가 높게 책정이 되었고요. 특별공급의 자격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특별공급도 청약 신청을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 물량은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일 년 이내 전매 제한 기간이 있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시면 특별공급 칠월 일일, 일 순위 칠월 이일, 이 순위 칠월 삼일, 당첨자 발표일은 칠월 십일에 있습니다. 분양 가격을 한번 살펴보시면 오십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십삼억 원, 그리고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십칠억 원 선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고요. 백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억 원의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됐습니다. 뭐 이십억 원이 넘어가게 된다면 이제 강남권에 있는 아파트로도 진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잠실이라든가 이런 곳을 이제 선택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 이하는 육십 퍼센트의 추첨제 물량, 그리고 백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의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을 하고요. 분양가격 같은 경우에는 아주 싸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게 책정이 된 것 같고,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 팔십사 디 타입이 이백삼십일 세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물량을 청약 신청했을 때 그래도 당첨 확률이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요. 나머지는 뭐 오십구 에이 타입 정도, 어, 세대가 좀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나머지 타입들 같은 경우에는 세대가 워낙 많지가 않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이제 이천이십칠 년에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전매 제한 일 년 이후에 전매가 가능한 만큼 이제 소액의 금액을 가지고, 어, 청약을 신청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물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역세권의 아파트이면서 서울의 입지이기 때문에 좀 가격이 좀 낮고 많은 실거주 측면에서 접근할 수 있는 사람들이 청약을 하면 어떨까 싶은데요. 아무래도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매 제한 일 년과 그리고 삼 년이라고 하는 레버리지를 이용할 수 있는 만큼 투자 수요도 가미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 물량 한번 현장도 돌아보시고 주변의 시세도 확인해 보신 후에 청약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이제 저렴하고, 어, 좋은 입지의 물량들이 지속해서 나올 거니까 너무 무리해서 청약 신청하지 말고 내가 감내할 수 있는 대출의 규모를 잘 활용하셔가지고 청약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 하단의 고정 댓글 통해서 참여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